자, 이번엔 시간에는 코메론 한번 볼게요. 코메론. 자, 코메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메론에 대한 그 흐름을 보게 되면 얘도 보시면요. 얘도 보시면 이제 월봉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월봉의 형태를 보게 되면 먼저 흐름을 먼저 보고 전체를 구도를 잡는 이유가 그런 거죠. 지금 주가 위치가 어딘가라는 것을 파악을 하는데요. 제가 이제 코메론을 본 것은 이런 저항이 있었어요. 대저항이 있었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보시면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그 다음에 저항을 받았었죠. 근데 올라갔어요. 강하게 올라갔죠. 그러니까 흐름의 저항을 부딪혔다가 빵 뚫으니까 밀렸어요. 그러면서 10,000원대를 지지합니다. 보시면 그죠? 이게 바로 우리가 제가 기본적인 건 이야기를 많이 하는 이유가 저항이 지지로 받겠다 이거죠. 저항이 지지로 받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중요하죠. 그러니까 11,600원 됐는데 그러니까 한 10% 정도 올라와 있는 상태가 돼 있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조금 올라오긴 하지만 얘가 머리를 슬쩍 들어가는 이런 흐름만 나온다면 여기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되면 이제 저항값이 되겠죠. 이 지지값으로 바뀌었으니까 일단 이런 흐름이 지속적으로 펼쳐지지 않을까. 이렇게 기준이 잡아놨죠. 일단 이런 거 모습이 좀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봉의 형태로 가볼게요. 주봉에. 예, 주봉으로 넘어오면 한번 볼까요? 자, 주봉의 형태를 보게 되면 최근에 고점이 이렇게 낮아지는 형태를 보이다가요. 최근에는 이제 요번 주, 지난주부터 살짝살짝 머리를 들어옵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그러면서 이 대추세의 저점을 깨지 않고 살짝 높이죠. 그죠? 그리고 여기 지지하장 뚜렷하죠? 그래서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았죠? 그리고 지지를 받았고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여기 무척 의미가 있죠. 그래서 코메론이라고 하는 종목은 10,000원만 깨지지 않으면 이제 파동의 범위가 15,000원까지는 열려있죠. 이후에는 이제 별개로 하고요. 그러니까 얘도 코메론도 관심 대상이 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여집니다. 여기가 워낙 강했던 저항값을 높여놓고 지지한테 머리를 살짝 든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월봉하고 주봉의 기존의 그 가격을 보게 되면 10,000원이라고 하는 기준이 잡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봉으로 한번 넘어와 보겠습니다. 일봉으로 넘어오게 되면 얘를 한번 주심히 보게 되면 여기 10,000원 9,800원대 이 자리가 엄청 중요함을 알 수 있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9,800원 10,000원대, 9,800원 10,000원대 이렇게 월주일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고, 이제 코메론도 슬쩍슬쩍슬쩍 머리를 지금 들어가려고 하죠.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머리를 들으려고 퉁탕퉁탕 거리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15,000원에서 17,000원까지 이렇게 공간이 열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지난 6월 달서부터 계속 흐름이 하방으로 이어진 흐름이 이제 이 의미 있는 자리에서 멈추고 머리를 돌아가는 모습, 지속적 관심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 그거를 한 번 더 이제 월봉에서 보면 이런 흐름, 그 다음에 주봉에서 보면 이런 흐름이 나와 있고 이렇게 바뀌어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그래서 10,000원 갖고 계신 분, 그 다음에 신규 진입 10,000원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런 걸 한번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인 상을 또 한번 봐볼게요. 똑같이 봅니다. 흐트러지지 말고요. 흐트러지지 말고 특별한 매매를 하려고 할 것도 없습니다. 예, 기본만 한번 저랑 같이 한번 꾸준히 보시면 할만할 거예요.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마시고, 그죠? 예, 자, 그러면 코메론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코스닥의 우량기업이고 소형주입니다. 제조, 의료 정밀기계로 분류가 되고요. 981억인데 오늘 6% 올랐으니까 1000억대를 올랐은 것 같아요. 줄자, 측정, 수공구, 장갑, 안전용품, 톡생상 이런 거죠. 그죠? 그러니까 뭔가 다양한 제품을 생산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게 이제 의료 정밀 기계 쪽이고요. 자, 그러면 실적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재무정보를 보게 되면요. 어떻습니까? 나름 165억, 180억, 209억, 218억 괜찮아요. 그죠? 괜찮죠? 예. 그렇다는 얘기는 22,000원짜리가 10,000원까지 왔으면 많이 빠진 거죠. 많이 빠졌는데 실적도 있는 회사가 빠졌다라고 하고 제자리에 왔다는 것은 더 이상 빠지기는 어렵다라고 시장에서 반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를 지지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죠. 그러니까 이제 10,000원 밑으로 엄밀히 말하면 9,800 밑으로 내려가기는 어려워지는 거죠. 이 라인이 베이스 라인으로서 지지 라인이 되니까요. 예, 그렇죠. 그래서 기준이 잡혀가죠. 자, 연간 실적 볼까요? 자, 연간 실적을 보게 되면 괜찮아요. 그죠? 괜찮습니다. 600억대를 유지하면서 당기순이익과 영업도 다 좋아요. 그죠? 이러면 이게 여기가 멈춘 이유가 뭐 다른 외풍이 온다 하더라도 물론 이런 종목은 내려가더라도 뭐 많이 빠지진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죠. 그러나 우리는 몰라요. 모릅니다. 그러니까 일단 10,000원을 기준으로 이탈한다면 어떻게 된다? 대응은 해야 되겠죠. 그죠? 대응은 해야 되겠죠. 비중을 줄인다든지 다음 기회를 노리거나. 그래야지만 이거를 기대하진 않겠죠. 그러면 여기가 의미 있는 자리를 왜 멈췄겠냐. 기존 자리로 들어왔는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걸 거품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건데 조금이라도, 그죠? 하지만 거품보다는 어떻게 보면 이거 종합주가에 밀리니까 같이 분위기상 밀렸다 그렇게 판단할 수 있죠. 그만큼 실적이 괜찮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뭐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 자, 그 다음에 뒷받침될 수 있는 이야기가 있나 보자는 거죠. 이 부분 앞으로 어떤 내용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지를 보게 되면 코메론의 달갑잖은 테마초 꼬리표라고 나옵니다. 학연지연, 혈연, 심지어 사적 네트워크까지 모든 것을 연결로 깨어 꼬리표를 붙인다. 국내 공구형 줄자 1위 기업 코메론, 본의 아니게 정치 테마로 각광받고 있다. 대표적인 니치마켓 어디 나옵니다. 그죠? 요런 부분들이 시작에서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죠? 예. 예, 주식 산 큰 손들 견제 창구될까? 뭔가 삐걱삐걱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매출액 구조는 굉장히 좋은데 내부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예. 냄새가 좀 나죠?
Exit 명분 쌓기, 뭔가가 자꾸 냄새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외부적으로 자꾸 흘러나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주가를 끌어내리기 위한 하나의 술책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술책일 수도 있고 어쩌면 정말 삐걱거리니까 문제가 될 수도 있겠죠. 오랜 동안 황 대표가 경험치를 얘기를 해볼게요. 이러면 이거는 얘기는 늘 나와요. 옛날에 그 동성제약인가 그런 회사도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형제간에 안 좋다 분위기. 주가 빠졌거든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 형제분들이 굉장히 우애가 두터운 걸 하는데 그 주식이 폭등합니다. 그 다음부터. 그 뭐였을까요? 제가 보기엔 만들어낸 이야기일 겁니다. 어쩌면 이런 이야기도 지나고 나서 알겠지만 저는 그래서 기준 갖고 하는 거죠. 아, 그래? 그러면 더더욱 이게 만약에 시장에 반응해서 9,800원 이탈했다고 치자 이거죠. 근데 벗어났다가요, 뭔가가 빠르게 여기를 회복해 준다면 소위 말해서 이게 뺑기를 칠 수 있는 거죠. 그죠? 뺑기 친 거. 뭔가가 속임수, 즉 페인트, 이게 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네. 용어가 참 적합하지 않은 싸구려 용어를 써서 죄송합니다. 그죠? 네. 뺑기가 페인트죠. 그 페인트. 네, 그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대응을 하는 그 기준을 잡아나가는 게 황 대표가 지금 이 방송을 통해서 강조하는 게 뭐예요? 대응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9,810원을 이탈하더라도 제가 보기엔 이걸 빨리 회복해주면 여기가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 아니면 여기서 그냥 이 형태가 돼서 삐걱삐걱 거리니까 던지는 걸 매집해서 끌어올릴 수 있겠죠. 코메론은 제가 보기엔 냄새가 나요. 뭔가가 냄새가 난다는 것은 한 번쯤은 끌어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주식을 할 때요, 기준을 잡고 해야 된다. 그러니까 대추세 이걸 넘어가진 않으면 이걸 깨지 말아야겠죠. 여기도 보시면 저항을 받았고 쭉 올랐다 지지가 멀티 지지가 돼버렸죠. 그죠? 그러니까 더더욱 9,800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코메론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한 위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 대응하면 되죠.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비중을 좀 줄여서 하면 되죠. 뭐 무리해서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런데 전 해볼 것 같아요. 왠지 코메론은 냄새가 많이 납니다. 과거 경험치에 보면 이런 부분들이 폭등할 때 되게 많았거든요. 특히 살짝 뺐다가 이렇게 치고 나갈 때 정말 의미가 많을 때 많았는데, 요거는 제가 보기엔 요렇게 경험치 얘기 드리는 거예요. 경험치 얘기 드리는 거예요. 요렇게 되면 요거는 갈 확률도 굉장히 높다. 특히요, 이 회사가 나쁘지가 않아요. 그죠, 여러분? 나쁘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그렇죠, 여러분? 이게 나빴으면 상폐를 간다니 어떤 서로가 이제 도망 나올 그 꾀를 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그러기에는 회사가 좋습니다. 그죠? 물론 이거를 공시한 걸 다 믿기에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정도의 공시가 꾸준히 유지됐다는 건 이 회사가 일단 돈을 버는 회사인데 저렇게 삐걱거를 뭐 있겠어요. 오히려 이거는 싸게 잡으려고 하는 술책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코메론 여러분 한번 관심 있게 봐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한번 꾸준히 봐보세요. 그리고 보자고요. 자, 요 부분하고 매칭을 시켜서 제가 하나 얘기했던 게 있죠. 뭐냐면 그게 바로 대명소노시즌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자고 그랬죠, 황 대표가 꾸준히, 그죠? 요것도 좀 냄새가 날 정도로 이 자리를 끌어주는 모습 자체가 월봉에서 보게 되면 이 자리를 참 오랫동안 끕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리고 거래도 별로 없어요. 잠잠하죠. 그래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모습이 여기서 지지해서 나가면 의미가 있다고 했는데 요건 좀 반대예요. 뭐냐면 대명소노 시즌은 아마 그 아시겠지만은 직격탄이죠. 코로나. 그죠? 예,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대명소노 시즌 한번 보겠습니다. 그죠? 얘를 한번 보게 되면 얘는 실적이 그다지 좋지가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까하고는 좀 상황이 다르죠. 그죠? 예, 상황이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대명소노 시전하고는 조금 코메론하고는 차이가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비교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것도 그래요. 이것도 실적이 되게 나쁜데 나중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개선한다 이런 얘기가 나와요. 예, 그러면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야 너무 나빴어. 이제 올라갈 밖에 이상해요. 그러니까 earning 비어링이 굉장히 많아요. 시장에서 반응하는 것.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